1주차에서는 이제 이 부분이 1주차에 우리가 풀어봤던 그 내용이고요. 그래서 음운론, 통사론, 학교문법 이렇게 이제 동일하게 들어가고, 이러한 문제 구성은 우리가 2020년도에 봤던 기출문제 구성과 동일하게 배점도 동일하고요. 문제 개수나 형태까지도 동일하게 맞추려고 노력했습니다. 자, 이번 주 2주차에서는 음성학 세 문제 들어가고요. 음성학 세 문제 여러분들 풀어보셨죠? 풀어보셨으면 첫 번째 이제 기입형 문제 resyllabification 재분절과 관련된 이런 기입형 문제 들어갔고, 서술형은 intonation과 flapping 현상을 냈습니다. 그 다음에 통사론에서는 이제 기입형이 하나 들어가고 서술이 하나 들어가는데, 기입형은 an ergative하고 an accusative, 여러분들이 조금 혼동스러워하는 그 개념을 정확하게 공부하라는 의미에서 요거 집어넣고요. 자동사의 종류죠. 그 다음에 pro와 raising과 관련된 그 내용을 출제했고, 그 다음 학교 문법에서는 지난주에서는 aspect 넣었다면 이번에는 이제 article를 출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24, 4, 16에 20점, 배점 20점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 총 우리가 7주 들어가고 무료로 2주 들어가니까 총 9번의 모의고사를 볼 텐데, 9번의 모의고사 중에서 여러분들 겹치지 않게, 문제와 겹치지 않게 그렇게 최대한 모든 그 부분에서 문제를 한 번씩 풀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들어가기 전에 이런 문제가 그 뭐 실전 시험에 나올까? 뭐 이렇게 걱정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요 한마디만 하고 우리 문제 들어갈게요. 우리가 격투기 연습할 때, 저는 뭐 격투기를 배워보지 않았지만은 권투나 이런 뭐 태권도 같은 거 서로 상대방하고 싸우는 연습할 때, 연습을 할 때 어떻게 연습합니까? 예, 그냥 정석대로 내가 연습할 수 있는 부분을 합니다. 근데 실전에 들어갔을 때 이 사람이 내가 연습 안 한 부분으로 이렇게 파고 펀치가 들어오면은 그 펀치를 내가 연습 안 했으니까 연습 안 한 펀치 부분에서 들어왔으니까 내가 맞는다, 이렇습니까? 예, 그러진 않아요. 꼭 그 방향으로 내가 펀치를 들어오는 것을 연습하지 않았더라도 꾸준히 기본을 쌓고 연습을 하면은 그게 내가 연습하지 않은 방향이라도 그것을 방어할 수가 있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이렇게 이 부분이 꼭 시험에 나온다, 그런 이유가 아니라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존에 익숙했던 그런 문제도 확실하게 많이 풀어보지만 최대한 저는 여러분들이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한번 문제를 틀어서 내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연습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럼 실제 문제에서 이런 것과 똑같이 나올지 않을지라도 문제가 똑같이 나온다는 건 의미가 없어요. 예, 그냥 쪽집게 시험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시험장에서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방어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키우는 게 우리가 이 공부하는 목적이 되겠죠. 맞죠? 자, 1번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